Good little
어느 날에 가든 누구와 함께든 언제든 좋은 부산은 겨울이 유난히 아름답다.
always picking
비교적 따뜻한 지역이라 그런 건지 침샘을 자극하는 먹거리들이 줄지어서 그런 건지 국내 여행하면 빠지지 않는 부산여행. 1박 2일간의 짧은 먹거리 여행을 이번에도 나의 든든한 여행팸들과 함께했다.
acting like I really don't buy that you're that kind of guy. And if you are, why do you want to hang out with me?
부산에 도착하자마자 1등으로 먹고 싶었던 국밥집에 왔다.
감사합니다.
아, 맞지?
아니야, 어차피 일단 먹어봐야 하니까.
밥 위에 김치 한번 먹어야 되는 거 알지?
그러겠지?
자, 먹어볼까?
안 보이네.
지금 뜨거워서
이번 부산여행 컨셉은 먹방.
새벽부터 출발하느라 다들 제정신이 아니었다.
춘이가 팔이 여기까지 닿더라고요.
이것이 첫 식사.
하나 먹어, 먹어, 먹어.
이제. 여기에 조금씩 건져 먹어요.
형부 리액션 해주세요.
어. 아, 존맛해, 진짜.
<laughs> 아, 진짜.
젊은 척.
누나 갑자기 정색 얼음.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아, 시연이, 아. 시연아.
기대 이상으로 너무 맛있었던 돼지국밥이었다.
분명히 오빠가 부산 봄 날씨라고 했거든요. 근데 진짜 추워요. 진짜 추워.
아, 따뜻해.
진짜 추워. 저는 단벌로 왔어요. 오늘은 추리닝으로, 오늘 내일 추리닝으로 버틸 생각입니다.
뭐야?
아빠 손 잡아. 여기 있잖아.
이모 손잡네.
이모 손 잡을 거야? 이모 손 잡아.
<laughs>
아, 이모 손 가자, 출발.
시윤이가 분량을 알아. <laughs>
아, 오랜만에 오니까 좋네.
여기 안 돼.
여기서 사진 찍었었잖아.
네, 두 개요. 네.
지나가다 발견한 씨앗호떡을 놓칠 수 없었다.
감사합니다.
여기
달달한 게 너무 맛있었다.
오.
네.
아니, 여기 어서와 한국 처음이지 거기서 나왔던데요.
아, 진짜?
네. 오. 시우는 야옹이다, 야옹이. 야옹이 학교 간대.
여기
그래.
있어.
우와!
파이팅.
I've forgotten your name. The mailman brings me remains of memories that just aren't the same. Remember what you said to me. I remember I kept the receipt. It filled me. It filled.
감천마을 소감 좀 말해줄래요? 쟤 4명인데.
남포동으로 넘어와 분식을 맛보기로 했다. 여기저기 재지 않고 무작정 멈춰 고른 곳이라 떡볶이는 마음에 안 들었지만 분위기 덕인가? 에라, 다 맛있었던 걸로.
네.
나
어때 만두? 다르죠?
더 있어, 여기.
조금 골목으로 들어가 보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팥죽골목이 나온다.
예.
이 거리 올 때마다 애용하는 집으로 걸어가다가 할머니의 부름에 멈춰섰다.
예. 여기 이제 일어나서 반갑.
아, 환갑 생일인데 한국 많이 찾아와.
뭐지?
이 집은 7번 집.
이거 좋은데.
잡숴가세요. 앉아보세요, 사장님.
수저도 소독해 주시고 맛있는 인절미를 동동 띄운 팥죽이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혜진이 먼저 안고 지금
나? 아, 나 옆으로, 옆으로.
어. 네, 고맙습니다.
팥죽 좋아하시죠, 형님?
나 좋아하지.
누나가 형 팥죽.
어디서 왔어요?
아, 저희 그리고 네. 수원이랑. 이거 팥죽 먹으러.
그래, 다 전국에서 얘기 주고 그래.
진짜 맛있다.
아니.
맛, 저 위에 좀 오늘 좀 많이 포장돼 갖고
맛있어.
맛있어.
나는 이 팥죽 때문에 부산에 오는 이유가 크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모들도 많이 받으세요.
<laughs>
많이 받으세요.
뭐래?
너무 맛있어.
먹으러 다니느라 지친 혜진이 언니. 이곳도 내가 자부하는 밀면 맛집이다.
잔치국수, 국밥, 떡볶이, 순대, 만두, 팥죽.
내가 면
별로 안 먹었네요.
칼국수는 어떻게 해?
칼국수 내일 먹.
그럼 간짜장.
내일.
네.
감사합니다.
원래 밀면의 기본.
밀면 뭐야, 사기구나.
아니, 해운대 있어.
해운대 없었거든. 내가 있었으면 내가 말한 거야.
네가 말한 거라고?
응. 떡튀김. 이거는 뭐야? 고구마?
햄. 아, 햄.
아, 햄? 저 떡꼬치는 없지? 오빠가 떡꼬치 있다고 했잖아. 숙소에서 조금 자다가 나와가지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갔다가 바다도 구경하고 할 것 같아요. 먹고 자기만 해서 지금 굉장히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입니다.
밤바다를 구경 나왔는데 폭죽 소리에 저절로 기분이 좋아진다.
안녕하고 있어.
뭐였지 여기?
여기 별빛 축제.
이름?
아, 누나 이거 이름 뭐였죠?
이렇게 불빛 반짝반짝하는 거 되게 겨울왕국 같은 얼음성도 있고 구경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봐봐.
Much younger. I like you just the way you are.
해운대 빛축제. 1월 말일까지 하는 축제인데 생각보다 너무 예뻐서 오길 잘했다고 여러 번 좋아했다.
대박! 너무 예뻐.
I've been staying up too late just so I could burn one. I've been making too many mistakes that I don't ever learn from. I've been feeling guilty.
잘 안 보이네?
바다 파도 치는 것처럼 해놓은 건가 봐.
아,
아닌가?
'Cause I'm not what I could be. I wish that they could still see. I wish they understood me. I wish I had a time machine. I wish I had a time machine. I wish I had a time machine.
네.
와!
아무리 체인점이 곳곳에 있다고 해도 부산까지 왔으면 먹어줘야 하는 낙곱새.
저녁 8차. <laughs>
더운 날에는 줄 서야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이제는 바로바로 먹을 수 있다.
야.
욕은 하지 말고.
야.
괜찮아요? 응. 다행이다.
다들 숙소에서 뭘 먹을지 메뉴 구상 중이었는데 도저히 이 핫도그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다.
근데 왜 안 먹어?
배불러.
아, 맛있게 들어. 감사합니다.
설탕 가득 버무린 설탕 핫도그.
진짜 이걸 먹겠다고. 아침이 밝았습니다. 완전 팅팅 부었죠 지금. 1박 2일 일정으로 너무 충동적으로 와가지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먹기만 하다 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영상 분량도 많이 안 나와가지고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게 놀다 갑니다. 나가서 점심을 먹고 빨리 출발을 해서 월요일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Bye. 랄리나, 랄리나.
Forget what I said. It's not I'm someone I don't.
No, there's nothing to build a life around. Won't put a roof over your head. It sure will help you build a wall. Saturate your world with dread. Every time I talk to you, every single word I've said.
장난 아니지?
물!
가보자, 자.
아, 바다! 대박. 부산 온 지 1박 2일 만에 광안리 바다를 보여드릴 수 있어요. 드디어 바다. 날씨가 진짜 좋아요. 어젯밤에는 엄청 추웠는데.
확실히 바다는 광안대교에서 보는 게 더 예쁜 것 같다. 잔잔하고 반짝이는 파도가 차가운 겨울을 좋아지게끔 만든다.
제 여행 팬들. <laughs> 시윤이랑 종명이 오빠랑 혜진이 언니랑 대원이 오빠랑.
아, 지금 화면 얼마나 나와?
대표에서 걸어가면 한 바퀴 조금 그러니까 일단 한번 갈까?
아까 왔던데?
지난밤 과음하신 분들 해장할 겸 늦어버린 점심을 빠르게 해결할 겸 와보고 싶었던 광안국밥에서 점심을 때웠다.
두 번째 국밥.
두부. 근데 국물 색깔 좀 다르다.
어제의 국밥이 부산 스타일이라면 이건 좀 더 모든 입맛에 맞춘 듯한 느낌이었다. 여기는 봄에 장염에 걸린 채로 왔었던 핑크핑크한 러브썸 카페다. 인테리어를 보고 카페에 들어가는 일이 나에게는 흔한 일이 아니어서 더욱 소중하게 다가온다.
핑크라떼.
누가 시켰니? 역시.
저 수원이가 시켰고.
안 돼요, 안 돼요.
수원이가 시켰고 이제 내가 뺏어 먹을 거.
아, 당신도?
I feel like I'm worthless.
지난번에도 먹었던 벚꽃 라떼.
아, 나 뒤에 선인장 있어서 찔릴 것 같아.
Am I searching in the right places for what I'm looking for, for what I'm needing more?
이거 끝에 그거 나오네.
I can't tell no more. Running bases, changing paces, but it's never enough. Ooh, it'll be fine, it'll be alright. Can you see through my bluff? Oh, got a third eye and it's kind of blind, but it says this might be right. Taking chances, hope to land it. Got a grip, so hold on tight.